띠 같은 경우 사업하시는 분 사업이 잘 안 된다. 마음의 위로 삼아 예를 들어서 저기 유명한 뭐 어떠한 절에 고찰에 가서 불을 켜고 왔다. 그러면 마음이 편하겠죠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다니는 집이 있으면 이렇게 또 불을 밝혀주세요.
음,
그러면 원하던 게 이루어진다. 그러면 금전이 들어온다.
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
올해 이천이십이 년에 초를 밝히면은 인생이 바뀔 수 있는 나이가 있나?
네. 있죠.
어, 초 하나만으로도요?
그렇죠.
네.
어, 일단은 우리 피디님 초는 왜 켜요? 초는 왜 켠다고 보세요? 제가 하나 질문을 할게요.
전 사실, 아, 저는 사실 이제 어쨌든 이제 초를 키면서 마음의 안정도 좀 취하고 일단 뭔가 한다는 자체가 마음이 좀 편해질 것 같아요.
예. 예. 그쵸.
네.
그런 것도 있지만 일단은 초를 밝히는 이유는 내 몸을 불사른다.
네. 음,
그리고 우리 결혼식이나 큰 행사나 우리 이 나라에서 하는 모든 행사 중에서도 초가 먼저 밝히고 앞을 가잖아요.
음,
결혼식도 그렇고 환하게 비춰준다.
음,
그리고 나를 태운다.
음,
그러면서 우리 초를 보면은 우리 여기 초 많죠?
네.
저 초를 봐보세요. 여기 초 보면은 위에 꽃몽아리가 많죠?
네.
꽃이 많이 폈죠? 여기 위에 요거.
음, 네.
그러면 저희의 뜻은 뭐냐면 초로 인해서 알 수가 있다.
음,
그래서 아, 이 집에 사고수가 난다 그러면은 초가 울어요.
음,
초가. 그 다음에 이 집에 뭔가가 돈초를 켰는데 돈초가 옆으로 기운다.
음,
아, 이제 돈이 들어오기 시작했다.
음,
또 애인이 안 생긴다. 근데 저 초 같은 경우 이렇게 됐다. 초 모양을 보고도 알 수 있고요.
음,
초 심지를 보고 알 수 있는 거예요.
음,
초를 밝히면 팔자가 뒤바뀐다. 초 하나로 무슨 팔자가 바뀌어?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아니에요.
음,
정말 초로 인해서 팔자가 바뀌고 제자가 그만큼 정성을 들여야 이렇게 다 되는 거예요.
음, 음,
매매가 안 되는데 매매가 된다.
음,
이런 것도 다 이렇게 되는 건데 열아홉 살 원숭이로 가볼까요?
네.
우리 열아홉 살 되면 이제 걱정이 너무 많아요.
음,
학업에 이것도 가야지, 대학도 가야지, 내가 원하는 과는 이 과인데 부모가 원하는 과는 틀려.
음,
그러면 이렇게 합격초로 밝히는 거예요.
음,
합격초로 밝혀서 하게끔 해서 내가 정말 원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고요.
그 다음에 이거 역시 생년월일에 따라서 틀려요. 이렇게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서른한 살 임신생 원숭이로 갈게요. 재치가 참 많고 꿈도 많고 희망도 많고 내가 하고자 하는 건 많은데 하고자 하는 게 잘 안 된다. 이럴 때 가깝고 자기가 본인이 믿을 수 있는 데 가셔서 초 한 자루만이에요.
음, 음,
이거 성의예요. 제 성의, 성의 표시를 해서 초 좀 키워나 하나 밝혔으면 좋겠어요.
음,
그만큼 마음에 심신이 되고 위로가 된다.
음,
그래서 초 밝히면은 팔자가 바뀐다고 얘기하고 싶고요.
음,
정사생 뱀띠로 갈게요. 아유, 너무 안 돼. 이거 이상하게 꼬이기 시작하더니 뭐 이렇게 자꾸 자꾸 실타리가 꼬여와. 뭔가가 매듭이 풀려야 되는데 풀리지를 않았을 때 이 초를 밝힘으로써 팔자가 바뀌겠죠.
음,
시운하나 임자생 쥐띠 같은 경우 사업하시는 분 사업이 잘 안 된다. 음. 마음의 위로 삼아 예를 들어서 저기 유명한 뭐 어떠한 절에 고찰에 가서 불을 켜고 왔다.
음,
그러면 마음이 편하겠죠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다니는 집이 있으면 이렇게 또 불을 밝혀주세요.
음,
그러면 원하던 게 이루어진다. 그러면 금전이 들어온다.
음. 허무, 허, 허무맹랑한 소원 같은 것도 들어주시나요?
그럼요.
아, 허무맹랑한 것도요?
예, 허무맹, 너무 허무맹랑하고 엉뚱뚱땅한 거 뭐 갑자기 얘가 팔자가 이런데 어디 로또나 되게끔 해주세요.
<laughs>
이딴 건 안 되죠. 이런 건 안 되고 <laughs> 그냥 우리 생활에 있어서 어, 아, 자식들로 인해서 이렇게 걱정이 돼서 왔어요.
네. 음, 음,
뭐 초 하나 좀 켰으면 좋겠어요.
음,
우리 자식 좀 잘 되게. 그 부모 마음이잖아요.
음,
그런 거는 되지만 저희 여기 전안에 계신 신령님도 다 사람인데 뭐 허무맹랑한 걸 내가 요구한다? 그러면 안 되죠. 어, 그러니까 그거는 좀 비껴서 가시고요.
음,
그다음에 쉰다섯 살 무신생 원숭이는 필히 받쳐야 돼요. 초를.
음,
어, 저는 그렇게 말을 해요. 낮에는 물로 밝히고 밤이면 불로 밝힌다는 뜻이 아마 맞는 것 같아요.
음,
무신생 원숭이띠 같으신 분 올해 돌다리도 두둥기면서 건너가시는데 초 한 자루는 꼭 받치고 가면은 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.
음,
팔자보다는 좀 기분 좋은 일이 생긴다 라고 추천해 줄 수 있고요.
음,
다음에 육십 살 토끼띠. 아유, 난 내일 모레 환갑인데 이거 큰일 났어. 뭔가가 잘 안 돼.
음.
그 다음에 심신 걱정이 많아져. 그 다음에 초의 뜻은 사고수를 첫째는 예방을 해요.
네.
음, 그 다음에 사고가 있고 소송이 걸렸어요. 이거 역시 생년월일에 따라서 틀리고요. 또한 일흔여덟 살 을유생 닭띠 병환으로 이제는 살만치 살았다.
음.
아니요. 백 살 시대인데 무슨 살만치 살아요? 질병초라고도 또 있어요. 초에는 이름이 다.
건, 건강, 건강 기원해주는 뭐 그런 건가요?
그럼요.
어.
그게 질병초예요.
모든 액운을 막아주는 액살초도 있고요.
음.
그래서 이런 초로 인해서 또 초도 아무데나 갖다 밝힌다고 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빌어주는 신당 있잖아요.
음. 네.
초를 꼭 밝히는 신당.
음.
그런데 가셔서 어, 내 건강을 위해서 빌고 싶다 그러면 초 한 자루라도 꼭 키셨으면 좋겠어요.
음.
그래서 잠시나마 어, 힘들었던 걸 한숨 내려놓는 시기라고 보면 돼요. 그래서 초는 나를 위해 태운다.
음.
그리고 초는 나의 거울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, 여러분. 사랑합니다.